이 폭을 x라고 하면, 이 폭을 x라고 하면은 전체 넓이가 140이라고 했으니까 꽃밭의 넓이는 여기가 140인 거고, 이쪽 부분 12 곱하기 16에서 12x랑 16x를 빼야 되는데 12x가 지금 여기를 뜻하는 거고 16x가 이 직사각형 뜻하는 거고 여기 겹치는 거고 x제곱이 140이다. 그러면 x제곱 빼기 28x가 되고 어떻게 식이 쉬워질까? 곱해야 되는 수밖에 없나? 12, 여기는 4 곱하기 20 35가 되고 얘는 4 곱하기 48이 되고 넘기면 4 곱하기 13이니까 72가 돼요. 52죠. 그러면은 얘는 2 곱하기 26이 되고 x, x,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x는 2가 되겠죠. 이렇게 하는 게 좀 어려우면 직접 계산해도 돼요. 선생님 이거 계산하기 싫어서 이렇게 공통인수로 묶은다고 한 거예요. 벽에 있어, 벽. 그러니까 이게 중요해. 벽에 쌓여 있는 거거든. 이게 표현이 애매할 수 있으니까 항상 이쪽 부분이 벽이에요. 얘가 벽. 울타리를 이렇게 할 건데 벽이 한쪽에 막혀 있잖아요. 벽에 면에는 울타리를 설치 안 하는 거야. 그러면은 X, Y, X 이렇게 되고 여기는 설치 안 하는 거야. 그러면은 2x 더하기 y 울타리의 길이가 72. 이쪽에 지금 울타리가 쌓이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24죠. 쏘리. 길이가 24니까 그 다음에 x, y가 72가 되는 거고 넓이가 72니까 그럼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4니까 대입하게 되면 x 곱하기 2 마이너스 x 플러스 12는 72가 되고 2로 나눠서 36이 된 거고 마이너스 x제곱 보내면 x제곱 12x 우변 보내고 0이 되는 거라서 6, 6 마마. 직접 계산해야 돼. 멈추고 다시 계산해봐요. 지금 그래서 세로의 길이 6 맞죠? 이게 가로는 지금 12가 되는 거고.
X초 후의 높이는 이거래요. 그러니까 초를 여기다 대입하면 높이가 무조건 나와요. 높이가 40인 거니까 요 식은 40이 되는 걸 찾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5로 나누면 마이너스 8이 되고 넘기면 플러스 8 x, x, 2, 4, 마, 마. 2초랑 4초 이거 두 번 쓰는 거 중요해요. 이거 별표 치고 이거 식에 대입만 한다는 생각하는 거, 이걸 이해하려고 하지 마요. 식이 결과가 이렇다는 거니까. 두 자리 자연수가 있고 10의 자리랑 1의 자리 숫자의 합은 10이고, 이거 중요한 게 10의 자리를 xy라고 10, 1, xy로 뒀을 때 x 더하기 y는 10까지는 잘해요. 그리고 곱은 그냥 곱만 하면 되구나. X 곱하기 y는 그 다음에 이 수가 중요하네. 이 수보다 원래 수가 그러면은 xy인 거지. 근데 여기 xy가 아니라 10x 더하기 y 이게 중요하거든. 우리가 53이면은 50 더하기 3이잖아. 5 곱하기 3이 아니라 이게 문자로 써있으면은 헷갈린단 말이야. 이걸로 되는 거. 그 다음에 16만큼 작다고 했으니까 16을 빼줘야 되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식이 여기까지 나온 거니까 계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y는 10-20, 여기 좀 지저분하니까 위로 올릴게요. Y는 10-x로 두고 x에 10-x, 이거 xy 여기다 쓴 거고 10x에 10-y, y 대신 대입한 거고 마이너스 16, 여기 10-x 그러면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10x 9x 빼기 6, 오른쪽 넘기면 x제곱 빼기 x 빼기 6은 0, xx 마3 2, x는 3 또는 마이너스 2인데 3이겠지. 그러면 여기 3이고 7이 되는 거겠지. 그러면 37이 되겠죠?
세로의 길이가 길다고 했으니까 3m가 더 길대. 그럼 가로의 길이를 물어봤으면 가로를 x로 둘게요. 그러면은 세로가 x 플러스 3, 가로가 x인 상황인 거니까 넓이를 물어봤으니까 둘이 곱하면 54가 되는 거고, x제곱 3x 빼기 54가 0이고, x, x 9, 6이 54니까 마이너스 얘가 가져가야 되죠. 그럼 x는 6이 되겠죠. 정리합시다. 2번 중요해요. 이거 시험에 굉장히 자주 나오고, 8cm의 원 모양의 피자가 있는데 약간 느렸다. 몇 cm만큼 느렸냐? 그 약간이 얼마냐? 약간을 x라고 두자. 약간을 x라고 뒀을 때 그럼 8 플러스 x 제곱 파이라는 애는 느린 후의 원의 넓이는 이전 원의 넓이 64파이에서 이전 원 넓이에서 57파이만큼 늘어났으니까 57파이를 더해야 되는 거고, 파이는 다 있으니까 나눠주고 미리 4, 그 다음에 지워지고 넘기면 마이너스 57 이 되고, 얘는 x, x 몇이랑 몇이니? 3이랑 19를 하면 되네. 마이너스는 얘가 가져가고 x는 3이 되겠죠? 양수가 돼야 되니까. 멈추고 자, 3번 볼게요. 우선은 가로를 x라고 두고 세로를 y라고 둡시다. 그러면은 여기가 y, y, x, x가 되겠죠? 그러면은 첫 번째 식으로는 2y 더하기 4가 4x가 되겠죠? 맨 처음에 여기랑 여기 같은 거. 그 다음에 여기서 넓이가 84cm 제곱인 직사각형 모양의 판에 붙였더니 이렇게 됐대. 이거의 판이 84예요. 판이 84예요. 판이 84고, 그러면은 6장에다가 얘들 6장에다가 그 다음에 이 부분 추가돼야 되지. 4x가 추가돼야 되지. 그랬더니 84가 됐다는 거고, 얘네 y는 2x 빼기 2가 되고 y 대신에 얘를 집어넣읍시다. 그러면 6x 2x 마이너스 1 4x는 84. 여기 아무것도 안 쓰이는 건 다 곱하기가 숨어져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 12x가 되니까 0이 되고 3x 제곱 4로 나눴어요. 0이 되고 x가 되고 그 다음에 3, 7이 돼서 마이너스가 1로 가게 되면 마이너스 9x, 7x니까 성립하죠. X는 3이 되는 거고 y는 여기가 6 빼기 2가 돼서 4가 돼서 둘이 곱하면 12가 되겠죠. 카드 한 장의 넓이니까. 다시 풀어보세요. 가로는 줄어들고 1cm씩, 그러니까 x. 그 다음에 세로는 2cm씩 늘어나고 그러면 12 더하기 2x. 몇 초 후에 직사각형과 처음 직사각형, 처음 직사각형은 20 곱하기 12죠. 맨 먼저 얘는 2로 나눌 생각을 해봐야 돼요. 2로 나누면 6 더하기 x 이거니까 두 개 같이 나눠야 돼. 그럼 10 곱하기 12가 되고 x가 되고 분배하게 되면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플러스 20이니까 14x 그 다음에 120이네요. 소거되네요. 얘는 x 마이너스 x 플러스 14니까 x는 0 또는 14가 되는 거고 14가 되는 거지. 다시 풀어보세요. 정사각형 모양을 오려낼 거래. 그러면은 여기가 x, 여기가 x인 거지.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12-2x가 되는 거지. 얘는 20-2x가 되는 거고 얘 x니까. 맞지? 그러면은 3, 4의 밑면의 넓이가 128인 거니까 128인 거고, 4로 나누면 31, 분배하면 x제곱 60이니까 빼면 29가 되는 거고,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짝수 공식 써서 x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가 돼서 8 풀마 3 93, 루트 93이 되는 거죠. 근데 더하기가 되겠지? 빼기면 음수가 되니까. 9번은 조금 더 쉬운 풀이가 보여서 다시 볼게요. 우선 18cm인 끈을 잘라서 정사각형 만들려고 하는데, 그러면은 우선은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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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 y로 뒀을 때 x 더하기 y가 6이 되겠죠. 3x 더하기 3y가 18인 거니까 3으로 나눴어요. 그러면은 지금 하나는 x는 6-y가 되겠죠? 됐어요? 6-y 6-y가 되는 거고, 두 정사각형의 넓이 b가 3대 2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넓이 b가 3대 2면 길이 b는 루트 3대 루트 2인데 길이 b의 제곱이 넓이 b가 된다는 거. 길이 b가 지금 6-y 대 y예요. 길이 b 얘 제곱이 지금 3대 2인 거야. 그래서 내항과 외항의 곱이 같다는 거 이용하면은 3y제곱은 36-12y 플러스 y제곱 y제곱 2y제곱 넘겼어요. 4y 빼기 72는 0이 되겠죠? Y는 a분의 마이너스 12 풀마 루트 b제곱 12제곱이면 144니까 b prime 제곱 마이너스를 하게 되면 또 부호가 바뀌네요. 마이너스 ac 하게 되면은 72가 돼서 6, 1, 2, 1, 6이 되나요? 그러면은 얘는 6 루트 6이 돼요. 소인수분해 열심히 해보면 풀만데 지금 작은 거니까 작은 거긴 한데 봐봐, 작은 거라고 빼면 안 돼요. 빼면은 음수가 나오죠. 그러니까 요렇게 돼야 되겠죠. 크고 작은 정사각형이 두 개가 있대요. 그러면 하나를 x라고 두고 하나를 y라고 두자. 변이 정사각형이고 넓이의 합은 468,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468. 한 변의 길이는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보다 6만큼 길다. 그러면은 x는 y 더하기 6이 되겠죠. X가 y보다 크다고 가정했을 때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 여기다가 집어넣읍시다. 그러면은 y제곱 더하기 12y 더하기 36, y제곱 더하니까 2가 되고 468이 되고, 얘는 y제곱 더하기 6y 18, 2, 3, 4니까 넘기면 6, 6이 되고 2니까 2, 1, 6인가요? 2, 1, 6 마이너스. 우선 이렇게 숫자가 클 때는 소인수 분해를 하는 게 좋은데, 우선은 이거 어떻게 했냐면은 지금 우선은 216이면은 4로 나눌 수가 있잖아요. 4 곱하기 5는 안 돼. 그치? 그래서 2배 또 2로 나누니까 2배를 해봤는데 또 간격이 아직 6이 안 되죠? 그쵸? 근데 여기서 또 이제 3을 곱하거나 하면은 간격이 너무 좁아지니까 여기에서 3을 곱해서 12랑 여기 3 나눠서 18로 찾았어요. 근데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이건 프린트에 있던 거니까 계산이 어떻게 되는지 미리 파악이 됐으면 좋겠어. 어? 야, 이거 하면 12 곱하기 18 하면 나왔던 거가 기억이 나야지 좋아, 시험장에서는. 그러면은 작은 정사각형이니까 12죠. 문제는 큰 정사각형 물어볼 수도 있어요. 조금 바꾸면. 우선 답은 12. 한번 풀어봐요, 다시. 둘레의 길이 합이 40. 면은 4x, 4y가 40. 넓이의 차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50. X 더하기 y 합차 공식는 50. X 더하기 y가 10이죠. 빼기가 5죠. 연립하게 되면은 위아래 더하면은 x는 2분의 10, 근데 10, 괜히 구했다. 길이차는 이미 나왔는데 2분의 5가 되죠. 10번 이렇게 1차식이랑 섞인 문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P랑 R의 수선의 발이라고 했는데 수선의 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Q가 중요한 거거든. Q가 뭔 소리냐면은 Q의 좌표를 X좌표를 A라고 하고 Y좌표는 그러면은 마이너스 2A 플러스 16이 되거든. X좌표가 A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Y좌표가 얘가 된다는 거. 여기가 넓이니까 그러면 A 곱하기 16이 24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16a 0, a 제곱 마이너스 8a 0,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a는 2 또는 6이 된다는 거. 두 가지 경우 P의, 근데 답이 이게 아니라 P의 좌표를 물어봤거든요. 좌표는 점을 뜻해. 그러면은 점은 이렇게 써야 돼. x, y로 2, 뭐 <clears throat> 2 대입하면은 12, 6 대입하면은 4가 되는 거야. 다시 풀어봐. 지금 우선은 먼저 보여야 되는 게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서로 닮은 관계라는 거. 왜 그러냐면 여기 한각을 공유하고 90도, 한각을 공유하고 90도니까 AA 닮음이야. 그래서 눈여겨봐야 되는 게 여기 1대 2야. 여기를 x라 두면은 여기가 2x야. 여기는 20-2x죠. X 곱하기 20-2x가 48, x 곱하기 10-x가 24 이렇게 되니까 2로 나눈 거야. 분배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x제곱 10x 빼기 24는 0인 거니까 4, 6, 24니까 마마가 돼서 x는 6 또는 4가 되는 거죠. 근데 EC의 길이가 10보다 작다는 조건이 들어가 있네. 여기 길이가 6이 돼야 되겠지.
6이 돼야지 여기가 8이 되잖아요. 10보다 작아야 되니까. 풀어봅시다. 12번은 우선은 요거를 잘 파악해야 되는데, 어떤 수에 3을 곱한 후에 해서 여기가 3x가 되는 거고, 어떤 수에 4분의 3만큼 증가, 4분의 3이 증가했다는 거는 원래 있던 자기 자신 1에다가 4분의 3을 더했다는 거거든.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하는 거. 시험 전날이니까 외워야 돼. 4분의 7이 되는 거야. 1이 자기 자신에다 4분의 3이 추가된 거야. 얻어진 수를 7로 나눴다. 그러면은 7분의 1이 되는 거고, 몫의 3분의 1만큼을 감소시켰다. 그럼 원래 있던 1에서 3분의 1이 빠져나가는 거니까 3분의 2가 되는 거고, 얻어진 수에 자신을 곱한 후에 이 자신을 곱했다는 게 x가 되고, 그 다음에 52만큼 작게 해서 제곱근을 취하고 8을 더하고 나서 10으로 나눴더니 2가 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10으로 나눴더니 2가 되고 싶다. 그러면 얘는 20 넘기면 12가 되는 거죠. 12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열심히 계산해야 되고, 우선 7, 7, 3, 3 나눠지고 2분의 1 x제곱 빼기 52가 남아있는 거고, 루트 아직 남아있고, x제곱이 144, 12제곱에다가 50이 넘어가서 196, 그러니까 14제곱이야. 그래서 넘기게 되면은 x제곱은 2 곱하기 14제곱이고 x는 14 루트 2가 된다. 루트 씌우면 14가 바깥으로 나오고 2가 남아있어서.